오늘은 수소 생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이슈죠. 수소차와 전기차, 뭐가 더 좋을까? 하지만 그 전에 수소차, 전기차라는 이름은 잘못 알려진 명칭입니다. 수소 전기차, 전기 배터리차가 맞는 명칭이죠. 수소 전기차는 수소로부터 전기를 얻어 움직이는 자동차고, 전기 배터리차는 배터리에 저장한 전기를 사용해서 움직이는 자동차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 배터리차가 더 우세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유는 제가 일론 머스크를 좋아해. <laughs> 사실 둘 다 비전 있는 기술이지만 현재 수소차는 배터리차에 비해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예를 들어 수소값이 매우 비싸 충전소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죠. 그렇다면 왜? 수소는 왜 비쌀까요? 바로 생산하기 힘들어서인데요. 지금 소개할 영상이 수소 생산 방법 중 하나입니다. HR과 OER. HR은 Hydrogen Evolution Reaction의 줄임말이고 OER은 Oxygen Evolution Reaction의 줄임말입니다. 이 두 반응이 합쳐지면 water splitting이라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한 프로세스당 전자 4개가 관여하고 있죠. 근데 이 전자 4개가 이렇게 단박에 수소로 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자 하나하나 차례대로 반응하면서 4개가 연속으로 수소 이온과 반응하여 프로세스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영상과 같이 어떤 전자는 수소 이온과 반응을 하지 못해서 4개의 전자가 연속적으로 반응을 성공하기란 정말 힘든 일입니다. 백금이란 촉매를 쓰면 이 과정을 훨씬 빠르게 잘 일어나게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돈이죠. 1g에 무려 8만원이나 합니다. 치킨 4마리 값이에요. 그래서 이 어려운 연구를 국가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니스트도 국가 지원을 받아 이러한 연구소를 짓고 있습니다. 태양열로 전기를 생산하고 그 전기로 수소를 생산하는 거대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이외에도 전 세계에서 훌륭한 사람들이 노력 중이니 저는 10년 내로 충분히 수소 생산 문제가 해결 가능하다고 믿고 있습니다.